尊敬的李明秀老师好。
존경하는 이영수 선생님 안녕하세요.
各位来宾、各位嘉宾、各位老师，新年好。
여기 와주신 모든 객석에 계신 손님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좋은 새해입니다.
在新年伊始，来到韩国艺术的中心首尔，来到世界著名的旅游胜地仁沙洞，参加这个国际的艺术节，深感欣慰。
새해 시작을 한국의 미술의 중심 서울 그리고 세계 저명한 여행지인 인사동에서 이렇게 국제 전시에 참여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입니다.
那么，衷心的祝愿有这个韩国艺术委员会承办，有月刊杂志，有韩国艺术委员会主办，月刊杂志承办的这个国际艺术节圆满成功。
이번 대회를 주최한 대한민국 국제문화예술제 조직위원회와 이번 행사를 주관한 월간 아트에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
也祝愿这样的艺术节能增进各国艺术家之间的友好往来，
이번 행사를 통해서 각국의 예술들이 좀 더 많은 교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繁荣我们的艺术文化。
그래서 이를 통해서 문화예술에 좀 더 번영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再次感谢为此付出的全体，为此举办这个活动的全体主办方的团队。
이번 행사를 준비해주신 조직위원회와 이번 행사를 준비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祝大家新年愉快。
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